이렇게 1번부터 25번까지 이렇게 25명의 기사가 있어. 원타의 기사가 앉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용을 해치고 해서 3명을 뽑아야 돼. 그래서 3명을 뽑아. 근데 적어도 둘이 이웃하는 거야. 근데 얘는 어차피 3명을 뽑을 거니까 3명을 뽑을 거니까 그러니까 적어도 둘이 이웃하니까 이게 둘이 이웃하는 뭐 이런 경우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이렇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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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케이스가 두 개잖아. 세 개가 다 붙어 있는 경우, 둘 하나인 경우 이렇게 케이스가 두 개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직접 해도 되겠는데? 그치? 그러니까 이걸 케이스 넣어가지고 셋이 붙어 있는 거 어떻게 돼? 그러니까 세 명이 이웃하는 경우 어떻게 돼? 그리고 두 명이 이웃한 경우, 두 명만 이웃한 경우 케이스가 두 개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직접 하는 게 더 좋긴 한데 세 명이 이웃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렇게 세 명 뽑자. 이렇게 세 명 이렇게 뽑는 경우, 이렇게 뽑는 경우. 그러니까 선택하는 걸 동그라미 치고 선택하는 걸 X라고 해. X라고. 그치? 그러니까 동그라미 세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 요거 요거 하나 둘 셋, 돌려가면서 다 다른 거야. 그치? 그러니까 25개야. 세 명 이상은 25개인데? 그렇지. 두 명이 이웃한 거 같아. 두 명만 이웃한 거. 두 명이 이웃하면 이러면 1, 2가 이웃한다고 치자. 그럼 어떻게 돼? 또 하나 뽑아야 되잖아. 그럼 이거하고 제외하고 어떻게 돼? 제외하면 1, 2 바로 옆에 제외하고, 왜냐면 1, 2하고 요걸 뽑아버리면 세 명이 이웃한 거랑 똑같은 경우잖아. 그러니까 1, 2 이웃하면 요거 두 개 빼면 나머지 4부터 24까지 21개잖아. 21개, 그지? 그러니까 21개야. 그러니까 1, 2가 이웃한다면 나머지 한 명 뽑는 게 21개잖아. 근데 1, 2를 뽑을 수 있지만 2, 3 뽑을 수 있고 3, 3 뽑을 수 있고 쭉 돌아가면서 25가지 경우 있잖아. 그래서 25야. 그래서 이거 합치면 그냥 550이지 뭐. 그래서 이게 그냥 이렇게 해도 돼. 그지? 그래서 얘는 이게 더 좋은데, 좋긴 한데, 그러니까 이 방법도 알아서. 근데 우리는 이렇게 할 거야. 여섯 건이야, 여섯 건. 여섯 건으로. 여섯 건으로 한다면 적어도 두 명이 이웃한 거니까 뭐 두 명, 세 명이 이웃한 거니까 어떻게 해? 이웃한 사람이 없는 경우, 0명이 이웃한 경우, 그러니까 전체에서 이웃하지 않는 경우를 빼라고. 알겠지? 그러니까 전체는 25개에서 3개 뽑는 거니까 25, C, 3 하면 되겠지. 근데 이웃하지 않게 뽑는 거 어떻게 돼? 이웃하지 않게 뽑는 거 뭐지? 인접하지 않게 뽑는 거. 무인접 조합이야. 은세 알겠냐?
이웃하지 않게 뽑는 경우잖아. 이웃하지 않게 뽑는다는 것은 무인접하게 뽑는다고. 무인접 조합이야, 무인접 조합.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이웃하지 않는 경우 이거야. 어떻게? 1부터 25까지가 있는데 여기서 3개 뽑는 건 3개. 그러니까 A1, A2, A3 이렇게 1부터 25까지 3개를 뽑는 거라고 이렇게 그냥 무인접하게. 무인접하게니까 어떻게? 요것이 다 2 이상 차이가 나게 이렇게 2 이상 차이가 나게 이렇게 뽑으면 되는 무인접 조합이라고. 이해가? 그렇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원순열이 아닌 거야. 왜냐면 1부터 25까지 각자의 이름이 있으니까 여기다 동그라미 OX 배열한 거니까. 그렇지? 1부터 20까지 동그라미 OX 배열한 거야. 근데 다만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다만 이게 원래 1, 2, 3 쭉 해서 25 이렇게 했으면 1하고 25는 이렇게 붙어있지 않잖아. 근데 얘는 처음이랑 끝이 이렇게 붙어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양끝이 인접한 직수열이라고 얘는. 알겠냐? 양끝이 인접한 직수열이라고. 그러니까 그냥 직수열이야. 근데 양끝이 인접한 것만 좀 조심하면 돼. 그러니까 1부터 25에서 이제 3개를 뽑는 거야. 뽑는데 예를 들어봐. 쭉 해서 이렇게 25까지 있어. 그래서 그냥 뽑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뽑는 건 괜찮아. 예를 들면 뭐 2, 뭐 4, 뭐 25 이런 식으로 뽑는 건 괜찮아. 그럼 양끝이 인접하게 뽑는 거잖아 지금. 근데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예를 들어봐. 1, 4, 25 이렇게 뽑았다고 치자. 이렇게 뽑는 거 가능하냐? 잘 봐야 돼. 중요해. 그냥 직수열이면 이렇게 해서 양끝이 인접하게 뽑은 거지. 그치? 근데 얘는 지금 양끝이 인접하니까 사실은 1하고 25가 붙어 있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맨 처음 원소, 맨 끝 원소 이렇게 1하고 25가 뽑힌 경우는 안 된다고. 알겠냐? 그래서 이웃하지 않는 경우 할 때 그냥 요거니까 이상이니까 여기 빼기 1, 빼기 2 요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빼기 2니까 23C, 23C 4니까 23C 3 요렇게 해주면 안 된다고. 알겠냐? 여기서도 어떻게 해야 돼? 이웃하지 않는 거에서는 이렇게 1하고 25가 인접한 걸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러니까 이웃하지 않는 경우 이거 할 때는 어떻게 해? 그래서 양끝이 인접하니까 그러니까 25C 아까 뭐였지? 23, 23C 23C 뭐냐? 3에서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되고 1하고 25가 뽑힌 경우를 빼준다고. 알겠어? 1하고 25 빼준다고. 1하고 25가 뽑혔으면 어떻게 돼? 1하고 25가 뽑혔으면 이제 걔는 어디서 뽑냐? 3부터 되겠지. 3부터. 3부터 20.
1이 뽑혔으면 이제 3부터 뽑을 수 있고, 그러니까 23까지 뽑을 수 있어. 23부터. 그러니까 어떻게 돼? 3부터, 그러니까 만약에 A1이 1이야. 그럼 이제 어떻게 돼? 그러면 A1이 1, 그러니까 A1이 1이고 A3이 25야. 그럼 어떻게 돼요? A2는 어떻게 되겠어? 1, 2, 3부터 23까지 이렇게 뽑을 수 있는 거냐, 그지? 이해가? 그럼 뭐냐? 뭐가 되냐? 23, 23 빼기 2니까 21, 21시 1이야. 이렇게 이렇게. 이해가? 그래서 얘가 뭐냐면 양끝이 인접한 경우, 인접하게 뽑은 거야. 그러니까 그냥 1하고 25가 뽑힌 거니까 양끝이 뽑힌 경우. 그러니까 양끝이 뽑힌 경우 요걸 빼줘야 된다고 이렇게. 이해 가냐 안 가냐? 너 안 가지 이해가. 이해 가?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550이야. 그러면 아니 이게 훨씬 더 쉬운데 왜 이렇게 이걸 풀어요? 라는 생각이 들잖아. 그지? 요거는 이게 더 쉽지. 그럼 내가 이걸로 하면 좀 어려운 걸 낼게. 풀어봐. 여기까지는 알겠지?
네.
그러면 이제 잠시 후에 변형 문제 하나 준다.